안녕하십니까, 해남농부 남재티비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콩이 서리태 콩입니다. 이번에 이제 서리태 콩을 좀 파종을 해봤습니다. 파종을 했는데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상당히 무성하게 자라네요. 예, 이거를 보통 이제 이렇게 파종을 하게 되면 새가 그 종자를 많이 파먹어 가지고 상당히 피해를 많이 보는데, 예, 여기는 이렇게 골고루 뭐 피해 없이 잘 났습니다. 예, 이렇게 이제 피해가 없는 부분은 이 새총이라는 이 약재가 많이 지금 도움을 줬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 새총이 이제 살균제 종류입니다만은 조류 기피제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종자에 묻혀 가지고 파종을 하면 새 피해가 없다고 그래서 한번 실험 삼아서 해봤습니다. 해봤는데 정말 이렇게 잘 자랐거든요. 일부 이제 종자가 파종이 잘못돼 가지고 안 나는 곳이 한 군데 두 군데 이렇게 군데군데는 있습니다만은 보편적으로 잘 자랐습니다. 서리태 콩을 심을 때 이제 새총이라는 이 농약을 묻혀 가지고 파종을 해주면 그 나름대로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그것을 권해드리고, 예, 그 하는 방법은 저희 유튜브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은 이거를 이제 순치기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순치기 작업을 지금 이제 두 번째 하거든요. 예, 처음에 했더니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가지고 처음에 순치기 작업을 했는데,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나가 보이죠. 예, 이게 이제 순치기를 했던 곳입니다. 근데 거기 옆에서 가지가 나와 가지고 새롭게 이제 이렇게 무성하게 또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순치기 작업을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, 예, 해주는 것이, 예, 좋다고 그럽니다. 근데 이유는 이제 바람의 영향도, 어, 물론 이제 웃자라면서 많이 열리지 않거나 바람에 피해를 좀 입을 수도 있지만, 또 가지 분지수를 많이 늘려 가지고, 예, 수확량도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순치기 작업을 가능하면, 예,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해주면 좋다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저도 오늘 서리태 콩 순치기 작업, 이제 이거를 일일이 뭐 하나씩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예치기로 그냥 전체 위에를 이렇게 자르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정말 잘 자랐습니다.
근데 이제 콩 꽃이 피거나 여러 가지 꼬투리가 달리는 그 시기에는 순치기 작업을 하면 안 된다 하는 부분이고,
보시면 이렇게 순치기 했던 그런 자국이, 흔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한 이 정도나 해가지고 일괄적으로 예초기로 이걸 쳐버릴 생각입니다.
이 차 순치기 작업을 한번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차 작업 때도 예초기를 했지만 지금 이번 이 차 작업도 예초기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예, 예초기를 하는 것이 일반 그 낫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작업 도구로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편리하면서도 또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 또 특히 이제 콩 위 순을 자를 때 일정한 간격으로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잘라낼 수가 있기 때문에 쉽고 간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많은 면적 같은 경우는 뭐 다른 이제 좋은 도구도 있겠습니다만은 적은 면적에서는 예초기가 쉽고 이제 간편합니다. 순치기 작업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